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모든 암호화폐 정보를 담고 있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바실 하드포크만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카르다노 에이다코인 이슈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바실 업그레이드 이전에 에이다의 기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이슈오니 에이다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선도적인 smart contract 이더리움의 강력한 경쟁자인 카르다노의 고유 토큰 에이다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오 퍼센트가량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찰스 호스킨슨 카르다노 창업자가 유튜브를 통해 mainnet 바실 하드포크의 추가적인 지연은 없을 것이라고 전했으며, 그는 문제를 일으키는 이슈들이 대부분 해소되었다. 테스트의 마지막 단계에 위치해 있다. 새로운 이슈가 없는 한 더 이상의 하드포크 지연은 없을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카르다노 측은 한 차례 연기 후 칠월 말로 예정된 mainnet 바실 하드포크를 또다시 연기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이백팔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명 코인 유튜브 채널 코인뷰로의 익명 애널리스트 가이는 지난달 유튜브를 통해 카르다노의 바실 업그레이드가 임박함에 따라 에이다 강세가 전망된다라고 말했으며, 그는 바실 하드포크가 카르다노 mainnet에 적용된다면 확장성이 개선될 것이고 사용자와 개발자 모두의 기대치를 충족한다면 에이다는 중장기적인 강세를 나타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다만 그는 이전 smart contract 기능 및 업그레이드 알론소 testnet 사례처럼 업그레이드 과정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된다면 반대로 에이다의 약세 한층 악화될 수 있다며, 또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약세 분위기에 따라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떨어져 있어 에이다의 단기 급등은 어려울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보시면 싱가포르와 스위스에 본사를 둔 디지털 자산은행 시그넘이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native 토큰 에이다로 staking 포트폴리오를 확대했습니다. 카르다노의 에이다는 이더리움 이더, 인터넷 컴퓨터의 아이씨피, 테조스의 엑스티지와 함께 은행 플랫폼과 통합된 이 회사의 staking 지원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더리움처럼 카르다노는 누구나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좀 더 접근성을 높인다는 희망으로 smart contract 기능을 제공합니다. staking은 블록체인 사용자들이 네트워크 운영에 참여하기 위해 코인을 잠그는 과정이며, 그런 다음 staker는 수익률로 계산된 보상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것은 보통 훨씬 더 높은 수익률로 적금 계좌에 돈을 넣는 것과 매우 흡사합니다. 시그넘은 이를 규제금융 서비스 회사의 틀 안에서 기관급 보안으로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유월에 그 은행은 또한 다양한 분산형 금융 토큰을 통해 보관 및 거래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디파이는 제삼자의 개입 없이 블록체인으로 진행되는 금융활동을 말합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의 최신 이슈를 알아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보태서 말씀드려보면 하드포크가 에이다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런지는 근본적인 관점에서 하드포크는 특히 디앱 및 스마트 계약과 관련하여 네트워크의 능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효율성이 향상되면 카르다노의 블록체인 native 토큰인 에이다의 활용이 더 많아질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에이다는 전통적으로 하드포크에 이르기까지 반등했습니다. 이전 포크는 알론조와 바실 외에 셀리와 메리가 있으며, 이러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에이다는 반등했지만 업그레이드 직후 메리 포크를 제외하고 에이다 가격이 하락했다는 점도 지적할 수 있습니다. 포크로 이어지는 기대감도 있지만 종종 업그레이드가 시작되고 사소한 버그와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실까지 상승세가 이어지는 것을 잘 알 수 있지만 에이다는 향후 몇 개월 동안 한 가지 더 낮은 가격을 제공할 수 있으며 이것은 블록체인으로의 업그레이드 이후 종종 볼 수 있는 매도와 일치하는데요. 카르다노는 하드포크를 통해 상당한 개선을 이루고 있으며 이더리움의 경쟁자가 될 것으로 기대하는데 디지털 자산에 대한 투자자들의 전망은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부분 바실 하드포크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며 이 같은 긍정적 개선에는 카르다노 DeFi 부분의 성장도 큰 몫을 했습니다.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하드포크가 나온다고 하면 에이다는 연말 일 달러 선을 보일 수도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에프오엠씨로 인해 시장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며 지금 같은 시기에는 무지성 투자를 하시는 것보단 조금 더 시장의 흐름을 지켜보신 뒤 분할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와 카르다노에 대한 의견이 다르신 분들이나 카르다노에 대한 더 많은 소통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